자, 오늘의 단상 수훈 선수 인터뷰의 주인공 우리 이승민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정말 아슬아슬한 분위기 속에 경기 승리로 장식을 했는데요. 우리 팬 여러분들 앞에서 우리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오늘 정말 정말 진짜 이기고 싶은 경기였는데 그래서 좀 더 간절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던졌는데 <clears throat> 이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정말 우리 이승민 선수의 멋진 투구로 또 승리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7회 초 투아웃 만루에서 등판하셨는데 부담이 많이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때 당시의 심정이 어땠는지에 대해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
그 상황 자체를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근데 또 신경이 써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하던 루틴대로 손가락을 깨물면서 좀 그 아픔으로 이제 그 상황을 잊어버리려고 했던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정말 너무 든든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별로 남지 않은 시즌 속에서 혹시 개인적인 목표나 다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솔직히 개인적인 목표는 이제 막 크게 정해놓은 것이 없어가지고 그냥 시즌 전에 제가 그냥 50이닝에 그냥 3점대만 딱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목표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그 목표는 좀 이제 넘은 것 같아서 이제 더 크게 욕심 안 부리고 이제는 가을 야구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자, 올 시즌 동안 삼성의 든든한 또 허리가 되어주고 계십니다. 특히 8월부터 거의 최강 불펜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혹시 따로 변화를 준 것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솔직히 운이 좀 따라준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형들이 저한테 또 항상 하는 말이 이제 기세가 너무 좋다고 그런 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기세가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멋진 모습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해 꼭 가을 야구 갈 테니까 저도 열심히 던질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의 단상 수훈 선수 인터뷰 우리 이승민 선수와 함께했고요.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